반갑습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 제4장 초장왕 중 제의공의 죄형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살펴볼 열팩 열국지의 글을 쓰기 위하여 사기, 춘추좌전, 설원 등의 문헌을 인용했는데요. 그 상세 내역은 자막으로 나가는 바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제나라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나라 하면 춘추오패의 첫 패자이자 패자 중의 패자 제환공이 떠오를 텐데요. 지난 제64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기원전 643년 10월에 제환공이 죽은 후 차기 군위를 두고 무휴, 원, 소, 반, 상인 등 제환공 아들들이 다툰 결과 무휴가 죽임을 당했고, 송나라의 지원에 힘입어 소가 제효공이 되어 기원전 642년에서 633년 10년 동안 재위하였습니다. 이후 기원전 633년 6월에 제효공이 죽자 반이 제효공의 아들을 죽이고 군위에 올라 제소공으로서 기원전 632에서 613년 20년 동안 재위하였습니다. 제효공은 제환공의 폐업을 이으려고 했으나 제효공 자체가 송양공의 도움으로 군위에 오른 터여서 중원 나라들을 통솔할 만한 힘이나 위엄이 없은 데다가 패자의 공백기에 초성왕과 송양공이 치고 나가는 바람에 사실상 패자의 꿈은 포기해야 했고, 오히려 초나라와 송나라의 줄 세우기에 내몰렸습니다. 또 제소공이 즉위한 기원전 630년대 초반경에는 진나라와 초나라가 패권을 두고 다툴 때여서 제나라는 명함도 내밀 처지가 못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632년 4월의 성복전쟁을 통하여 진문공이 새로운 패자가 되자 제나라는 2류, 3류 국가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소공이 재위 중일 때의 제나라는 진나라가 주도한 기원전 631년 6월의 적천해맹과 기원전 620년 8월의 호해맹에 다른 제후들과 함께 참석하며 진나라를 잘 섬겼고 노나라와는 긴밀하게 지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원전 630년 여름, 627년 여름, 623년 여름, 618년 여름, 616년 가을 등 여러 차례에 걸쳐 오랑캐의 침공까지 받았습니다. 패자 경쟁이 아니라 오랑캐까지 얕보일 정도였죠.
기원전 613년 5월 제소공이 병사하고 세자사가 즉위하였습니다. 제소공은 말년에 위나라에 머물던 서영 공자원을 제나라로 불러들여 국사를 맡겼는데 원은 인자하고 유득하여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지난 제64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기원전 642년 여름에 원은 방과 상인과 함께 송나라 군사의 지원을 받는 소에 맞서서 싸우다가 패하자 위나라로 달아났다가 약 30년 만에 제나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상인은 원이 어질고 유득하다는 평이 널리 퍼지자 이를 시기하여 자기도 인심을 얻어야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에 상인은 자기 재산을 다 털어 빈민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빚을 내서 빈민들을 구제하여 백성들은 다들 상인을 좋아하였습니다. 그리고 상인은 많은 장사들을 집에 두고 훈련하며 자기 호위무사로 활용하기도 했는데 그러는 중에 제소공이 죽고 세자사가 즉위했던 것입니다. 사의 어머니이자 제소공의 부인이었던 노나라 공녀 소희는 평소 제소공의 총애를 받지 못하여 그 지위가 불안한 데다 사 또한 재주와 덕이 부족하여 백성들에게 별 인기가 없었습니다. 상인은 사모자의 위상이 견고하지 않은 점을 틈타 자기가 군위에 오르리라고 작정하고 장사들에게 사를 죽이라고 지시하니 기원전 613년 7월에 장사들은 제소공의 장례를 치르느라고 궤현 안에 있던 사를 죽였습니다. 상인은 사의 죽음과 관련하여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눈총을 받게 되자 사는 임금감이 아니다. 그래서 원을 위하여 사를 죽였다라며 당당하게 떠들고 다녔습니다. 사를 죽이게 사주한 자신의 행위가 제나라 나아가 원을 위한 것이었다며 마치 의사처럼 행세한 거죠. 사를 죽이는 일에 원도 연루된 것처럼 떠들므로써 국정의 임시 책임자 원의 손발을 묶으려는 고단수 술책이었습니다. 원 입장에서는 사를 죽인 이들을 당장 잡아들여야 했는데 이들 속에 상인이 관여된 것도 깨름직한 데다가 또 상인이 원 자신도 공업인 것처럼 떠들자 난감하였습니다. 자기가 상인을 체포하면 자신이 군위에 오르기 위해서 상인을 실컷 이용해 먹고는 상인을 제거한 꼴이 되기 때문이었죠. 그렇다고 상인의 말대로 자기가 군위에 오르는 것은 더더욱 말이 안 된다고 판단하고 상인을 찾아갔습니다. 상인을 호출할 경우 상인이 지레 겁을 먹고 어떤 일을 벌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죠. 원은 상인에게 제 나라 사람이면 너가 임금이 되려고 애쓰는 것을 모르는 이는 없을 것이다. 서투른 수작으로 나를 더 이상 힘들게 하지 마라. 나는 너를 임금으로 섬길 수 있지만 어찌 너가 나를 섬길 수 있겠느냐. 나는 임금이 되었다가 일찍 죽는 것보다 오래 살고 싶다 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이후 같은 해 9월에 상인이 군위에 오르니 이가 제의공입니다. 원은 병들었다며 두문불출하였습니다.
한편 소희는 죽은 사를 생각하며 날마다 통곡하였습니다. 남편인 제소공의 총애를 받지 못한 것도 한이 서린 일인데 아들마저 피살되었으니 참으로 통탄스러웠습니다. 그것도 숙부에 의해서 자신의 아들이 죽었으니 소희는 땅을 치며 통곡하였습니다. 제의공은 소희의 통곡이 성가시고 짜증스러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희의 통곡은 자신의 군위 찬탈 행각을 만천하에 알리는 것과도 같았기 때문이었죠. 이에 제의공은 은밀히 사람을 보내어 소희에게 통곡을 멈추라고 했으나 소희가 이를 듣지 않자 그녀를 감금해버렸습니다. 그러고는 음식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소희는 제의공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자신으로 따지자면 비록 총애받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전 군주의 부인이요, 또 제의공에게는 잘나나 못나나 이복형의 아내, 즉 형수인데 그 형수를 이렇듯 무지막지하게 다루는 것을 보면 지도새도 모르게 죽을 수도 있다고 느꼈죠. 이에 소희는 궁인에게 뇌물을 주고 부탁하여 친정인 노나라에 자기 처지를 알리는 서신을 보냈습니다. 노문공은 비밀리에 서신을 받고 소희의 사정이 딱한 것은 알았으나 노나라의 힘으로는 제나라에 당적할 수 없다 판단하고 주왕실에 소희의 사정을 진정하기로 하고 공자수를 주왕실에 보냈습니다. 힘없는 것은 주왕실도 마찬가지지만 소희의 사정을 공론화함으로써 제의공의 처사를 만천하에 알리는 동시에 제의공을 간접적으로 압박하려는 것이었죠. 이때 주왕실은 기원전 619년 8월에 주양왕이 죽은 후 19대 주경왕 임신이 즉위했으나 기원전 613년 봄에 재위 6년 만에 죽고 20대 주강왕 반이 즉위한 상태였습니다. 주강왕은 노문공의 진정을 보고받고는 같은 해 겨울에 선백을 제나라에 파견하였습니다. 선백들은 제의공을 잘 설득하여 소위 문제를 잘 해결하라고 당부하는 거죠. 주강왕은 아무리 주왕실이 힘이 없다고 하더라도 즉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여서 노문공의 진정을 나 몰라라 할 수 없었던 거였죠. 선백은 제의공에게 아들을 죽이고 또 어찌 그 어미를 감금하느냐, 속히 소희를 노나라로 돌려보내라 라고 했는데 제의공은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별 힘도 없는 것이 자신더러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아니 꼬웠던 거였죠. 속으로는 불쾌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이에 제의공은 선백이 공궁을 나가자마자 즉시 소희를 다른 궁실로 옮기고는 선백에게 사람을 보내어 소희가 고마워하며 뵙기를 청한다고 전하였습니다. 제의공은 선백에게 보낸 사람들을 자신이 아닌 소희가 보낸 것처럼 행세하게 했는데 이는 소희의 초청에 선백이 순순히 응하게 하려는 술수였죠.
선백은 소희의 초청에 반가워하며 즉시 소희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러나 소희는 선백을 초청한 일도 없고 또 선백이 온다는 기별조차 받은 바도 없어서 처음에는 당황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소희는 어떻든 자신의 일로 노나라에 온 것을 상기하고 선백을 정중히 맞았는데 그때 갑자기 제의공이 나타나 국모와 비밀리 만나고 엄당한 짓을 하려고 했다며 선백을 체포하여 감금해버렸습니다. 선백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왕실의 사자가 갑자기 파렴치범으로 몰렸으니 말이죠. 노문공은 제의공의 처사에 격분하였습니다. 소희를 감금한 것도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왕실의 사자까지 잡아가두자 더욱 격분했던 것입니다. 왕실의 개입을 자신이 요청했기 때문에 왕실의 사자가 모욕을 당한 것에 자신의 책임이 있다고 느꼈던 거죠. 이에 노문공은 기원전 612년 봄에 계손행보를 진나라에 보내어 소희와 선백의 감금 사태에 진나라가 나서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제의공은 노문공이 주왕실에 이어 진나라에도 도움을 청한 것을 인지하고는 노문공을 괘씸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군사를 이끌고 가서 노나라를 한바탕 분탕질하고 싶었지만 주위의 눈, 특히 진나라의 진노가 두려워 꾹 참고 오히려 기원전 612년 6월에 선백을 풀어주었습니다. 제나라 국모를 성희롱했다며 선백을 잡아두고 신문했으나 선백이 이를 부인하며 끝까지 버티는 데다가 선백은 왕신이어서 더 이상 잡아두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거였지요. 선백은 제나라에서 풀려나자 곧장 노나라로 갔습니다. 그러고는 노문공에게 조만간 소희도 노나라로 돌아올 거라고 했는데 이는 제의공이 노문공에게 전하라고 한 말이었습니다. 제의공은 소희를 노나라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은 알았지만 그렇다고 외압에 의해 소희를 풀어줬다는 말은 듣기 싫어서 선백더러 자신의 의사를 대신 전하게 한 것입니다. 자기가 소희를 풀어줄 때까지 노문공이 더 이상 문제를 확대하지 말고 조용히 기다리라는 뜻이었죠. 노문공은 선백의 말을 듣고 소희의 문제는 일단락되어 소희도 노나라로 돌아올 거라고 잔뜩 기대하며 한시름 놓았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612년 가을에 느닷없이 제군이 노나라 서쪽 변방을 침공하자 노문공은 제의공에게 속았다고 판단, 즉시 계손행보를 또다시 진나라에 보내어 제의공의 처사를 고소하였습니다. 제의공이 노나라를 친 것은 소희를 풀어줄 때 풀어주더라도 노문공이 소희 문제를 주왕실과 진나라에 진장한 것에 기분이 나쁘다는 의사표현이었고, 소희를 풀어주는 것은 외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의에 의한 것임을 강조하고 부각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중원 제후국들뿐만 아니라 제나라 백성들을 향한 선전전도 내포되어 있었죠. 제의공은 자기가 강단과 담대함을 지닌 군주로 보이고 싶었던 거죠.
조돈은 제의공이 제나라 세자를 죽이고 군위를 찬탈한 데 이어 소희와 선백까지 감금하고 나아가 노나라까지 침공하자 더는 묵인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기원전 612년 11월에 호땅으로 제후들을 소집했는데 이에 진영공을 포함하여 송, 위, 채, 진, 정, 허, 조나라 제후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조돈은 기원전 613년 6월에 신성해맥의 맹약을 재확인하고 제나라 칠 일을 상의하였습니다. 제의공은 진영공을 포함한 여러 제후들이 호땅에서 제나라 칠 일을 의논한다고 하자 당황하였습니다. 처음에 세자 사를 죽였을 때 진나라의 응징을 두려워했으나 의외로 진나라가 반응하지 않자 크게 안도하고는 소희와 선백을 감금한 데 이어 노나라까지 쳤는데 결국 진나라가 나섰다고 하자 크게 당황했던 것입니다. 이에 제의공은 많은 뇌물을 조돈과 진영공에게 바치며 사죄하고 소희는 즉시 훈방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조돈은 제의공의 뇌물을 받고는 제나라 칠 일을 단념하였습니다. 제의공이 세자사를 죽이고 군위를 찬탈한 사건은 발생한 지 오래되어 이를 징벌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했고 또 소희건은 조만간 훈방하겠다고 한 제의공의 약속을 믿고 제나라 칠 일을 중단하자고 설득, 제후들도 조돈의 제안에 동의하고 각기 자기 나라로 회군하였습니다. 다른 제후들이야 진나라가 불운이 온 것이지 딱히 제나라를 칠 원한은 없었던 거였죠. 제의공은 조돈에게 약속한 바대로 기원전 612년 겨울에 소희를 노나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로써 소희와 선백 감금 사태는 종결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의공은 노문공이 괘씸했던지 같은 해 겨울에 다시 노나라의 서쪽 변방을 치고 이어서 조나라를 치고 도성 외곽까지 쳐들어갔습니다. 제의공이 이렇게 노나라와 조나라를 친 것은 뇌물을 받고 철군한 진나라가 설마 다시 연합군을 이끌고 제나라를 응징하겠나 안도하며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특히 제의공이 조나라를 친 것은 조문공이 같은 해 여름에 친선차 노나라를 방문한 것을 트집잡아 친 것이었는데 조문공은 제후들이 5년에 두 차례씩 상호 방문하는 관례에 따라 기원전 616년 가을에 이어서 노나라를 방문했다가 졸지에 제나라의 침공을 받고는 황당하였습니다. 제의공은 조문공이 괘씸한 노문공을 왜 방문했냐는 거죠. 이처럼 제의공은 무모하고 사악하였습니다. 이 같은 제의공의 악행에 대하여 계손행보는 제의공은 화를 면하지 못할 것이다. 자기가 무례하면서 예의를 지키는 일을 추궁하고 침공까지 하니 어찌 화를 면하겠는가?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고서 어떻게 복을 누릴 수 있겠는가? 하물며 반역하고 나라까지 뺏은 자가 이러하다면 어찌 그 종말이 아름다우랴 라며 비판하였습니다.
한편 제의공이 공자 시절에 땅을 두고 대부 병운과 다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환공은 관중에게 양자의 시비를 가리게 하였습니다. 이에 관중이 양자의 주장을 듣고는 병운의 주장이 옳다며 분쟁의 땅을 병운의 소유로 결론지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제의공은 수십 년이 지난 일을, 그것도 당사자인 병운도 죽고 없는 가운데 그때 일을 끄집어내어 그때 관중의 판결이 잘못되었다며 병씨 땅을 몰수하는 한편 관중도 잘못 판결했다며 관씨 일족의 땅 반을 빼앗았습니다. 그러자 관중의 자손들은 초나라로 달아났습니다. 제의공은 그러고도 병운에 대한 앙심이 풀리지 않자 사냥을 간다며 동교에 있는 병운의 묘를 지나면서 묘를 파헤치고 시체를 끌어낸 후 그 시신의 발을 끊었습니다. 그런 후 어자로 삼은 병운의 아들 병촉에게 심술궂게 아버지 시신에 대한 나의 행동이 원망스러우냐 어떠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병촉이 살아있을 때 처벌받은 것도 아닌데 뭘 원망하리요 라며 의연해하자 제의공은 그제야 크게 만족하며 뺏은 땅을 병촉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제의공은 또 궁에서 미녀들과 음탕한 생활을 했는데 대부 염직의 아내가 미인이란 소문을 듣고는 그녀를 차지해야겠다고 작정하였습니다. 이에 제의공은 새해를 맞아 대부들에게 부부 동반하여 조례하라고 하고는 염직이 아내를 동반하고 조례하자 염직의 아내를 궁에 남게 하여 돌려보내지 않는 등 제의공의 행포는 극심하였습니다. 기원전 609년 5월 제의공은 임치 신문 밖에 신지란 못에 피서가면서 병촉에게 수레를 몰게 하고 염직을 그의 뒤에 태웠습니다. 사람들이 신하들도 많은데 하필 원한을 품은 둘을 가까이 하느냐고 묻자 제의공은 둘은 자기를 원망하지 않는다며 자신만만해하였습니다. 이어서 제의공은 신지에서 목욕하고 술을 마신 후 평상 위에 드러누워 낮잠을 잤습니다. 제의공이 낮잠을 자는 동안 염직과 병촉이 신지에서 목욕했는데 이때 병촉이 염직에게 말채찍을 치자 염직은 노하였습니다. 그러자 병촉이 아내를 빼앗겼을 땐 찍소리도 못하더니 말채찍 한번 맞은 게 그리도 억울하냐 라며 조롱하자 염직은 제 아비 발목 잘린 것을 죽어서 당한 일이어서 괜찮다고 말하는 놈과 어찌 비교하겠느냐라며 맞받아쳤습니다. 이렇게 둘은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장난치고 대화하다가 이심전심 제의공을 죽이기로 합의하였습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엄두도 못 내던 일이었는데 둘이 대화하며 서로에게 용기를 북돋우고 격려하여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졌던 거죠.
둘은 먼저 잠든 제의공 곁에 시립하고 있는 내시 둘을 제의공 곁에서 떼어내리고 둘에게 주공이 깨면 반드시 물을 찾을 것이니 미리 물을 끓여서 식혀두어라 라고 하여 내시 둘이 제의공 곁을 뜨게 하였습니다. 이어 내시 둘이 보이지 않자 염직이 제의공의 두 손을 꽉 잡았고 그 순간 병촉은 칼로 제의공의 목을 쳐 죽였습니다. 그러고는 제의공의 시신을 신지 대나무밭에 내버렸습니다. 제의공의 시해 소식은 금세 임치에 퍼졌습니다. 이에 상경 고경이 병촉과 염직을 체포하여 처형하자고 했으나 국기보는 임금을 죽이고 임금이 된 자를 죽였는데 그게 무슨 죄인가 라며 반대하였습니다. 이에 병촉과 염직은 가족을 거느리고 당당히 초나라로 떠나갔습니다. 고경과 국기보는 신하들과 상의하여 공자원을 옹립하니 이가 제혜공입니다. 기원전 643년 10월에 제환공이 죽은 후 군위를 다툰 제환공의 아들들 중 제혜공은 무유에 이어 형제서열 2위였는데 34년 동안 동생들 3명을 다 군위에 세운 뒤에 군위에 오른 셈인데요. 정변에 연루되었으면서도 34년 동안 살아있다는 것도 신기한 일이지만 그러하고도 또 결국 군위에 올랐다는 것도 참 신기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혜공원이 제나라 군위에 즉위함으로써 사실상 제환공 사후의 제환공 아들들의 군위 쟁탈전이 끝이 난 셈인데요. 표면적으로는 기원전 643에서 609년 즉 34년 동안 제의공 외에는 제나라 군주가 재위 중일 때 참변을 당한 일이 없고 제의공의 죽음 또한 제환공 아들들의 찬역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제나라 군위 승계가 제환공 아들들의 군위 쟁탈전과는 무관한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동기간의 제나라 군위 승계 과정에서 첫째, 제효공과 제소공의 군위 계승 예정자 또는 군위 계승자인 아들이 죽은 점, 둘째, 이들을 죽인 배경에 제환공 아들들이 관여되어 있는 점, 셋째, 제효공 이후에는 비록 제환공 아들들 간에 직접적인 다툼은 없었다고 하더라도 군위는 계속 제환공 아들들이 차지했다는 점에서 34년 동안의 제나라 군위 승계는 제환공 아들들의 군위 쟁탈전의 연속선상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제82회차에서 진문공의 군위 계승 문제에 대한 처신을 살펴보면서 언급했지만 제나라나 정나라나 패자와 소패의 위상에서 이류국가로 전락한 데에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군위 계승 문제에 실패한 것이 가장 큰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군위 계승을 공실 정통성과 리더십의 계승이란 맥락에서 볼 때 군위 계승에 실패했다는 것은 전대의 리더십이 부정되거나 교체되고 인적 갈등이 내재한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을 것인데, 제나라의 경우 제효공 즉위 때부터 제혜공이 죽기까지 기원전 642에서 599년 약 44년간, 정나라의 경우 정소공이 즉위한 때부터 정효공이 죽기까지 기원전 701에서 673년 약 29년간 자주 리더십이 교체되고 인적 갈등이 지속되었으니 어찌 경쟁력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제혜공은 기원전 599년 4월에 죽게 되는데요. 이에 제환공 아들들의 군위 쟁탈전의 재위기간을 정리하자면 형제 서열과 군위 승계 서열은 일치하지 않지만 제효공 기원전 642에서 633년 즉 10년 재위, 제소공 기원전 632에서 613년 즉 20년 재위, 제의공 기원전 612에서 609년 즉 4년 재위, 제혜공 기원전 608에서 599년 즉 10년 재위하였습니다. 기원전 643에서 609년 즉 34년 동안 군위를 다툰 제환공의 아들들 중 무휴를 제외하고는 원, 소, 반, 상인은 군위 쟁탈전 과정에서나 쟁탈전 패배에 따른 책임에서나 심지어 자연사 대상에서도 운 좋게 제외되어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모두 군위에 올랐는데, 이를 군위 쟁탈전의 해피엔딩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망국의 새드엔딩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번 회차 팩트체크에서는 제의공이 선백을 풀어준 시기, 제의공과 병원이 다툰 경위, 제의공을 죽인 사람에 대한 상향 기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2014년 3월 6일 레바논 베이루트를 이륙하여 이라크 바그다드로 향하던 레바논 미들이스트 항공사의 한 여객기가 이륙한 지 20분 만에 베이루트로 회항하였습니다. 무엇 때문에 회항했을까요? 기계결함, 테러 위협, 아니면 천재지변 예보? 그러나 다 아닙니다. 그러면 뭘까요? 바로 이라크 교통부 장관 하디 알 아미리의 아들 메디를 태우지 않은 죄로 바그다드 공항에 착륙 허가를 받지 못하고 회항했던 것입니다. 메디는 원래 회항한 비행기를 타려고 했으나 어떤 사유인지는 몰라도 베이루트 공항에 늦게 도착하여 그만 비행기를 놓쳤던 것입니다. 이에 그는 자신이 탈 수 있게 비행기를 회항시키라고 하다가 거절되자 비행기가 바그다드에 결코 착륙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큰소리치고는 진짜 바그다드 공항에 전화를 걸어 착륙을 불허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동사건에 대하여 메디의 아버지이자 이 사건의 주무부 장관이기도 한 하디 알 아미리는 2014년 3월 9일 바그다드 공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이번 사건에 자기 아들의 책임을 밝혀 반드시 법정에 세우도록 하고 동사건으로 인하여 발생한 모든 비용을 개인적으로 보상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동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 시메르 쿠바 바그다드 공항 부사장을 체포했으나 그 외에 동사건의 철부지 도련님인 메디의 처벌 여부, 하디가 장담한 바와 같이 동사건으로 인한 비용을 보상했는가 하는 것에 대한 후속 뉴스는 검색할 수가 없었는데요. 검색은 안 되었지만 적어도 메디는 처벌되었겠죠. 이라크라는 한 나라를 망신시키고 21세기의 문명세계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야만적 철부지 장난을 저질렀으니 말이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